언니, 우리 타보자. 재밌어 보이는데?
야, 너무 재밌다.
언니, 이렇게 재밌다고?
야, 너무 재밌다.
<laughs> 이렇게 재밌다고?
야, 이거 진짜 재밌다.
아니. 언니 미끄럼틀 한 번만 타봐.
방송 중이어서 누나 저부터예요.
진짜 재밌어. 아, 줄 서, 줄 서, 줄 서.
누나 저부터라고요. 아니 저부터란.
줄 서라고.
아니
줄 서라고 다음 나 차례라고.
진짜.
우와, 씨!
아
언니 진짜 재밌지? 이거 장난 아니야.
뭐야?
<laughs>
뭐야 이거?
야, 은근 재밌지?
왜?
약속 웬만한 건 다 키즈 카페에서 잡으려 그래요. 여기가 약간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. 오, 진짜 재밌다, 이거. 하나, 둘, 셋.
둘, 셋. 오.
야, 대박 아니야? 너무 재밌어. 애들이 여기 좋아할 만해.
야, 너희만 여기서 놀았어?
좋아할 만해.
치사해. 같이 놀아. 선생님 출발 한번 외쳐줘.
출발! 출발! 다섯이서 동시에 내려가자. 동시에.
같이 내려가자.
하나, 둘, 셋 하면 동시에.
준비됐지?
니네 거기 앉아.
이서. 거기 준비.
자, 하나, 둘, 셋.
자, 둘, 셋.
예! 셋. 예! 아, 진짜 재밌다.